안녕하십니까. 제구 회 문화테크노학과 졸업전시회에서 불안을 보다 작품을 만들게 된 문화테크노학과 이공학번 이경민입니다. 먼저 졸업작품을 만들게 된 경로와 사용된 기술, 마지막으로 전시 공간과 작품 설치, 체험, 현장 영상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를 선정하게 된 과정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대사회에서 꾸준히 나오는 것을 주제로 하고 싶었습니다. 그에 대한 키워드로 첫 번째로 떠오른 것이 환경이었고 관련 뉴스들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검색을 하며 보게 된 뉴스가 바로 작년 역대적인 폭우로 일어난 청주 오송 지하차도 사건이었고 당시 사건 현장을 보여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빠르게 차오르는 물의 모습을 보며 그 상황에 있지 않았음에도 불안을 느끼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빠르게 차오르는 물의 모습이 불안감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안은 현대사회에서도 꾸준히 나오는 키워드라는 점에서 주제를 찾을 때 원했던 점에도 잘 부합한다고 생각해 불안을 주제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코로나 사태를 겪으며 고립도가 증가했고 경영난을 겪으며 불안이라는 감정을 더 민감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신적 건강함이 중요한 상황에서 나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안감은 마음이 편하지 아니하고 조마조마한 느낌을 말합니다. 불안은 감정 중 하나로 살아가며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어하지 못한다는 점, 각자의 느낌을 그대로 전달하기 힘든 추상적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불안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해보며 자신에 대해 알아가보는 콘텐츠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 자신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자는 메시지를 주는 만큼 불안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주제를 영감받았던 청주 오송 지하차도 사건을 떠올렸고 물을 매개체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유니티로 심리 테스트를 만들어 불안도를 측정하고 이 불안도를 아두이노로 물펌프를 제어하여 체험자들에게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불안도 단계에 알맞는 카드를 준비해 각 카드색에 따라 증강되는 쓰리디 오브젝트를 보고 뒷면에 적혀있는 위로의 말을 보는 것으로 체험을 마무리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작품 체험 순서 일 번인 심리 테스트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리 테스트는 총 열두 개의 질문으로 이루어지며 각 질문은 벡 우울음 불안 척도 테스트 질문을 바탕으로 주제가 나에 대해 알아보자는 점에 유의하여 기존의 치료를 목적으로 나온 불안 질문들보다 무게를 최대한 낮추고자 하였습니다. 심리 테스트는 씬 전환과 on 버튼 클릭을 사용해 각 버튼의 점수를 부여하고 마지막에 결과를 합하여 총 다섯 단계 중 어느 단계인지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앞서 발표한 심리 테스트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아두이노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조 두 개, 물펌프 두 개, 릴레이 모듈 이 채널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수조는 메인 수조와 보조 수조로 나뉩니다. 펌프 일은 보조 수조에서 메인 수조로 물을 넘기는 역할을 하며 펌프 이는 메인 수조에서 보조 수조로 물을 넘깁니다. 하나의 결과로 두 개의 물펌프를 조절할 수 있어야 하기에 릴레이 모듈을 사용하여 각 펌프 전류가 겹치지 않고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유니티의 결과가, 결과를 아두이노로 넘기는 작업은 시리얼 포트를 사용하여 안정적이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체험의 마지막 단계로 에이알 카드입니다. 카드는 총 다섯 개로 심리 테스트 각 단계에 알맞는 위로의 말을 볼 수 있습니다. 위로의 말을 보기 전 태블릿으로 카드를 인식하여 떠오르는 클로버 쓰리디 오브젝트를 볼 수 있도록 해 체험자들에게 행운을 빌고자 하였습니다. 작품 기대 효과로 첫 번째는 나에 대해 알아갈 시간을 가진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불안 데이터 수집입니다. 체험자들의 결과를 모아 불안 데이터를 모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안이라는 감정에 대한 관심입니다. 마냥 부정적이게만 생각한 과정, 감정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리 배치입니다. 배정된 위치가 벽 한 개와 가벽 한 개가 있는 곳이기에 가벽 쪽에 수조를 배치하고 그 옆에 체험 공간을 만들어 수조 크기의 창문을 뚫어 체험자가 심리 테스트를 할 노트북과 수조만 볼 수 있도록 하고자 하였습니다. 체험 공간 옆에는 테이블을 놓고 에이알 카드를 배치하여 심리 테스트와 물펌프 체험 후 자연스레 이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럼 작품을 설치하고 체험하는 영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